등기부등본은 대부분 집에서 부모님과 독립 후 새로운 집을 구하는 과정에서 전세, 월세, 매매 계약 전 꼭 봐야 할 서류입니다. 당장 집을 독립할 계획이 없으시더라도 등기부등본을 보는 방법은 학교에서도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미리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경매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십, 삼십 대 분들을 자주 뵐 기회가 있었는데요. 월세와 전세 등 집을 구한 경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등기부등본 보는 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습니다. 여기서 놀랐던 점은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부동산 사장님만 믿고 보증금을 천만 원에서 많게는 일, 이억까지 계약을 하셨다는 건데요. 모두가 다 그렇진 않지만 세상에는 정말 많은 사기꾼들이 항상 내 돈을 노리고 있다는 점을 생각하셔서 기초적인 공부 정도는 꼭 해두셔야 합니다. 부동산 거래 시 위 이미지처럼 된 서류를 확인 후 계약이 진행되는데요. 정상적인 명칭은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라고 하지만 현장에서는 등기부 등본이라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부동산의 권리 및 사실관계 등 이 집에 대한 히스토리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빠짐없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서류로 장난을 쳐 상대적으로 부동산 경험이 미숙한 이십, 삼십 대의 사회 초년생들을 속여 전세 사기를 치는 등 끊임없는 부동산 중개사고가 계속 발생되고 있습니다. 영상 후반에서는 계약 시 사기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등기부등본 보는 법은 부동산 계약 당일날 부동산 사장님께서 서류를 준비해 주시지만 내 전재산에 가까운 돈이 들어가는 계약이다 보니 사전에 먼저 열람 후 확인해 보시면서 익숙해지시기 바랍니다. 먼저 네이버에 인터넷 등기소에 접속하셔서 해당 주소를 검색 후 열람 및 발급하시면 됩니다. 등기부등본 열람 및 발급 방법은 위 링크로 들어가시면 자세히 설명해 놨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등기부등본의 종류로 크게 첫 번째 토지 등기부등본, 두 번째 건물 등기부등본, 세 번째 집합 건물 등기부등본이 있는데요. 우리가 관심 갖고 계약하는 전월세의 경우 보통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의 경우 위 이미지처럼 집합 건물 등기부등본에 해당합니다. 집합 건물의 경우 아파트같이 여러 호수에 여러 소유자가 있는 것을 뜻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표제부에는 이미지처럼 소재 지번, 건물 명칭, 건물 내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계약 시 주의할 상황 체크포인트 첫 번째는 내가 계약하려고 하는 부동산의 주소와 표제부상의 주소가 동일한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대다수의 분들이 당연히 같겠지? 라고 계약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도 사기를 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A지역의 육백삼 호의 물건이 좋아서 계약하려고 갔는데 표제부의 주소는 오백삼 호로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거를 모르고 계약을 했었다고 가정하면 이후에 절차대로 전입 및 확정신고를 끝마친다 하더라도 임차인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강력한 법인 임대차 보호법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각구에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즉 집주인인 소유자와 관련된 내용이 과거부터 현재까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체크포인트 두 번째는 등기부 등본을 보면 빨간색으로 줄이 그어진 내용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말소, 된 권리로 효력이 없는 상태로 깨끗한 상태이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지만 임차권 등기 등의 기록이 되어 있다면 과거에 세입자가 계약 날짜에 정확하게 집주인에게 돈을 돌려받지 못했던 상황을 뜻합니다. 지금은 해결되어서 말소되었다 하더라도 이 집주인에게 나도 보증금을 제때 받지 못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정도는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사람은 잘 안 변하니까요. 추가로 빨간 줄을 모두 지나 가장 하단부에 기록된 소유자가 현재 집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며 부동산 계약 당일 집주인을 만나서 절차상 신분증을 확인하게 되는데요. 등기부등본 갑구 가장 끝에 기록된 집주인과 현재 계약하러 나온 집주인이 동일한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후에 계약서 작성이 끝나면 부동산 사장님 진행하에 집주인분 통장으로 계약금을 이체하는데요. 마지막까지 이체되는 통장이 집주인 이름과 동일한지도 꼼꼼하게 체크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일 구에는 근저당, 지상권 등의 권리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앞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익숙해져야 할 권리는 근저당입니다. 근저당은 어렵게 생각할 것이 없이 부동산을 담보로 받는 대출을 말하며 실제로 많은 부동산에서 주인들이 자신의 돈을 모두 투입해 매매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은행을 통해 대출을 받아서 진행하기에 근저당이 나왔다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복잡한 게 싫고 이런 근저당의 대출이 찝찝하다면 부동산 사장님께 잔금일까지 기존의 대출을 모두 상환해 깨끗한 상태로 만들어 달라고 말씀드린 뒤 특약을 넣으시면 됩니다. 위 이미지를 참고하셨다가 부동산 사장님께 계약서에 위 내용을 추가해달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면 됩니다. 특약사항을 꼭 넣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해당 부동산에 시세 대비 일정 금액 이상의 높은 대출이 있는 경우 혹시라도 재수없게 이 물건이 경매로 나온다면 내 보증금을 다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강조드리는 내용으로 해당 날짜에 등기부가 맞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내가 계약하러 나온 날이 십 일인데 등기부 등본의 날짜가 만약에 팔 일이라면 이틀 전 등기부를 보고 우리는 계약을 하게 되고 이틀 사이에 집주인이 혹시라도 대출을 받기라도 한다면 우리는 계약 후 전입 확정 신고를 해도 강력한 임차인의 보호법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것도 염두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등기부등본 보는 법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사기꾼들 때문에 피해자가 공부해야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지만 내 돈은 내가 지켜야 하니 부동산 또는 집주인의 말만 믿지 마시고 스스로 공부해 가시면서 사기로부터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